안녕하세요. 대박농원입니다. 오늘 살펴볼 묘목은 개암나무입니다. 개암은 외국에서 헤이즐넛이라고 불리며 우리나라 사투리로는 깨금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토종 개암은 크기가 작아 재배하는 곳이 드물지만 야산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열매의 크기는 성인 새끼손톱만 하고 짙은 갈색을 띠는 단단한 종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 호두와 비슷하고 8월부터 10월까지 수확을 하는데 지역별 환경이 다르니까 8월 초부터 열매의 상태를 확인해 수확 시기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익은 열매는 날로 먹거나 익혀 먹거나 갈아서 섭취하는 등 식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터키, 중국, 이탈리아, 그리스, 조지아 등지에서 개암을 재배작물로 생산하고 있으며 특히 그 중에서 터키가 세계 최대 개암 생산지입니다. 개암 열매는 단백질, 불포화지방, 비타민 E, 철분 및 필수 영양소 등이 풍부하여 심혈관계 질환 환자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위한 건강기능식품이나 다이어트 음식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토종 개암의 크기가 작아 재배 농가가 적은데 최근 들어 개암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최근 몇 년 전부터 유럽과 중국의 개량종 개암이 국내에서 재배가 되고 있고 묘목 수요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나무는 평구라는 중국 개량 품종입니다. 열매 크기는 성인 남성 엄지손톱만 해서 토종에 비해 월등히 큽니다. 오늘은 2018년 11월 15일 수확 시기가 지나고 낙엽이 져서 풍성한 상태를 확인할 수는 없는데 2019년에 열매가 달리는 시점을 전후로 촬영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개암나무 관리하는 방법을 주관적인 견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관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기존의 개암나무를 잘 기르고 있는 분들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또한 저희 생각이 명확히 틀린 부분이 있으면 정보 공유 차원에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암은 그 아로니아 나무처럼 뿌리에서 초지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 초지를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그냥 방치해도 나무 생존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 영양분의 분산으로 열매가 안 달릴 수 있으니까 전지가를 이용해서 가장 튼실한 주간을 남겨두고 밑에서부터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요 나무는 어제 전지한 나무입니다. 지금 이제 두 가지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어제 이 나무에서 10가지나 전지를 했습니다. 이 두 튼실한 두 가지만 남겨놓고, 개암나무는 2m에서 3m까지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관리자의 판단에 따라 수형을 잡기 위해 전지를 하게 되는데, 되도록이면 모든 가지에 이런 수술이 한 개 이상 남겨두고 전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 가지를 전지를 한다고 하면은 수술이 있는 윗부분 여기에서 여기를 전지를 해주시는 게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암나무 묘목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을 나무는 노지에서 이미 11월 초에 나무를 캐서 20주씩 묶어서 가식을 해놓은 개암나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묘목을 심는 분들이 개암나무 묘목을 구입을 해서 평평한 밭이나 정원에 심는다고 나무가 죽는 건 아닙니다. 개암나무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식재 간격과 배수 관리를 하셔야 수확이 용이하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기존에 이제 개암나무를 잘 키우고 계신 분들은 무시하셔도 되는 내용입니다. 또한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 틀리거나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정보 공유 차원에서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두둑 위에 나무를 심겠습니다. 두둑과 두둑 사이는 3m로 만들고 두둑 위에 3m 또는 2m 간격으로 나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다른 나무를 심어 놓은 건데 이 두둑하고 두둑 사이는 이제 3m로 만들어 놨습니다. 두둑 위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무를 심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20주씩 묶어놔서 이제 풀르도록 먼저 나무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실생 1년생 개암나무 묘목입니다. 땅은 뿌리가 완전히 잠길 만큼 땅을 파야 됩니다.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한 손으로 나무를 심으려니까 약간 좀 힘이 드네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뿌리만 완전히 잠길 정도로 파야 되는데, 이 정도면 적당하긴 약간 더 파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잠길 만큼 땅을 팠고 이제 흙으로 덮어주면 됩니다. 흙으로 덮어준 다음에는 물을 충분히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물을 공급해주는 목적은 이제 뿌리하고 흙이 밀착이 잘 돼서 공극이 없도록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물이 상대적으로 좀 빨리 잘 들어가고 공극도 잘 메어줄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주면 흙이 가라앉은 만큼 그 자리를 또다시 흙으로 보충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물을 공급을 해줍니다.
이렇게 물을 지속적으로 흙이 들어가면 흙을 채워주고 물을 공급해주고 흙을 다시 채우고 이걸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 정도 남으면 두 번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개암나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견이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농원이었습니다.